강원도 태백 철암 탄광 역사촌에 왔다. 모두 폐광된 줄 알았던 이곳의 탄광시설이 그대로 운영되고 있었다. 이곳 철암역두 선탄시설은 문화재로 등록되어 있다. 탄광시설 건너편에는 철암 탄광 역사촌이 자리 잡고 있다. 오래된 건물을 복원하여 이곳 전체를 문화예술의 공간으로 바꾸었다. 둘러보니 미술작품 전시가 있어 가보기로 했다. 외형은 예전 그대로지만 내부는 깔끔한 모습을 하고 있었다. 이런 곳에서도 미술작품 전시를 하는 것이 반갑게 느껴졌다. 탄광 역사촌에서는 미술 작가를 초대하여 전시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전시를 보고 바로 옆에 있는 파독광부 기념관으로 가보았다. 1960년대에서 70년대에 나라를 위해 독일로 떠난 광부들을 기념하기 위한 곳이었다. 어떤 사람들이 지원했으며 연도별 파독 인원과 파독 과정까지 자세하게 볼 수 있었다. 그리고 그 당시 사용했던 물건과 일할 때 쓰였던 장비들도 볼 수 있다. 그 시대를 조금이나마 느꼈던 시간이었다. 다른 건물에도 탄광촌이 부흥했던 그 시대의 모습을 재현해 놓았다. 실제 석탄도 전시되어 있었다. 그때 그 시절 개도 10,000원짜리를 물고 다녔다는 철암 탄광마을이었다. 석탄 호황기의 철암에는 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모여든 많은 사람에 비해 집이 턱없이 부족했다. 그래서 원래 있던 건물을 하천 쪽으로 증축시켜 생활할 곳을 만들었다. 하천에 까치발처럼 서 있는 건물. 그래서 이 건물은 까치발 건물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다. 역사촌 내부를 돌아보고 옆에 있는 다리를 건너면 건물의 뒤편을 볼 수 있다. 그 시대와 함께했던 많은 건물들이 철거되고 마지막 11채가 남아있다. 이 건물들은 석탄 산업이 부흥기에 있을 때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준다. 노후되어 가는 건물을 지키려는 노력이 이곳저곳에서 보였다. 타임머신을 타고 탄광의 시대로 잠시 다녀온 느낌이었다. 역사 속으로 사라질지 모르는 그 시대의 건물을 많은 사람들이 직접 봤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다. 탄광의 부흥, 그 시대를 고스란히 간직한 이곳을 오랫동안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오늘 나의 여행도 달콤했다.